안녕하세요. 마닐라하니실장입니다. 필리핀 카지노 여행, 클락과 마닐라 중 어디가 내 스타일일까요? 오늘은 여행 목적과 취향별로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비교해봤습니다. 소액 카지노 시드로 가볍게 즐기고 싶다면, 골프도 치고 밤문화도 즐기고 싶다면 정답은 클락! 골프장 근접, 이동 편리하며 앙헬레스 밤문화도 저렴하고 다양합니다. 소규모 카지노와 편리한 접근성까지 가성비와 액티비티 중심 여행에 최적. 카지노와 골프가 메인이고 안전하게 리조트 내에서 식사, 쇼핑, 휴식까지 해결하고 싶다면 정답은 마닐라. 대형 리조트형 카지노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레스토랑, 바, 쇼핑, 테마파크를 한 곳에서 해결 가능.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편리하고 안전합니다. 안전 편의 럭셔리 중심 여행에 최적. 클락과 마닐라 간단하게 비교해드리면 카지노 시드는 클락은 소액, 마닐라는 소액부터 고액까지 가능합니다. 골프 접근성으로는 지리적으로 클락이 가깝고 마닐라는 제한적이지만 좀 더 다양합니다. 밤문화는 클락은 저렴한 편이고 마닐라 고급 럭셔리함이 추가됩니다. 엔터테인먼트 기준으로는 클락은 제한적, 마닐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추천 대상은 클락 가성비 액티비티, 마닐라 럭셔리 편의로 나눌 수 있겠네요. 여행 목적과 취향에 따라 클락과 마닐라 중 나에게 맞는 선택을 하세요. 필리핀 클락 마닐라 카지노 골프 환전 호텔 예약까지. 모든 일정은 하니실장 에이전시와 함께 안전하게 즐기세요. 카톡 문의 CAJ89 24시간 상담 가능. 여행 스타일에 맞는 최적 코스를 추천드립니다.